우리 동작 국민들이 사랑하는 동작의 아이돌 이수진 의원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동작구민 여러분, 이수진 국회의원 인사 올리겠습니다. 제가 목이 아파서 저는 박영선 전 장관님처럼 소리를 지를 수는 없습니다. <laughs> 어, 박영선 전 장관님이 우리 사당역 이수역의 상권 르네상스 사업 선정을 해주신 분입니다. 네. <laughs> 그쵸, 예. 여러분, 어, 저도 법원에 있다 나왔지만, 어, 검찰은 더 문제가 많습니다. 지금 우리가 검찰개혁을 하다가 말았지만, 어, 우리나라 검사들이 얼마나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고 있습니까? 어, 몇십 년 동안 무소불위의 검찰 권력을 휘두리, 휘두르고 그것도 검찰총장까지 올라갔던 사람이 막바로 청와대로 간다면 우리 국민을, 저는 우리 국민을 수사의 대상으로밖에 쳐다볼 줄 모른다고 윤, 윤석열은 그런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어떻게 정말 그 윤석열 검찰총장을 하고 막바로 검찰총장이 청와대로 간다는 걸 우리가 상상을 할 수 있습니까? 검찰 조직은 여러분 정말 비민주적이고 관료적입니다. 어, 상명하복 조직입니다. 그런 사람이 청와대에 가서 과연 민주주의를 여러분들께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는 어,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어, 검찰총장 출신을 막바로 청와대에 보내는 일은 절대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더군다나 윤석열은 어, 자기 장모, 자기 와이프 사건, 예, 그리고 자기랑 친했던 잘 나가, 잘 나가던 고위 검사들 사건은 많이 봐줬습니다. 그리고 또 자기가 쳐내야 되겠다는 사람들은 정말 억울하게 먼지털이식 수사를 해서 너무 비통하게 만들어놨습니다. 훌륭한 검사도 아니고 그런 검사가 요즘 뻑하면 어퍼컷을 날립니다. 도대체 누구를 얼마나 때려잡겠다고 그렇게 억울한 사람을 얼마나 만들겠다고 어퍼컷을 그렇게 날리는지 저는 그것도 너무나 보기가 민망스럽습니다.
그리고 저도 정치 오래 안 해봤지만 저는 안철수 그 양반이 어, 단일화를 한다고 그래서 너무 어이가 없었습니다. 도대체가 신념도 없고 내용도 없고 가치관도 없고 도대체 지금까지 오랫동안 어떤 정치를 했다는 것인지 여러분 너무 실망스러웠죠. 그런 정치인들이 두 번 다시 여러분들 실망스럽게 하는 일은 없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재명 후보를 처음 만나서 이재명 후보가 시대정신을 말하길래 그 어떤 정치인도 시대정신을 말하지 않았는데 이재명 그분이 시대정신을 말해줘서 제가 처음부터 그분이 아, 이런 분이 다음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지금 대한민국은 세계 오 대 강국으로 도약을 하느냐 아니면 잃어버린 삼십 년의 일본처럼 추락을 하느냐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부의 불평등을 해결하지 않고서는, 우리 청년들의 좌절을 해결하지 않고서는 우리는 강대국이 더 이상 될 수 없습니다. 잃어버린 삼십 년의 일본처럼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이 기본소득을 얘기했습니다. 기본금융, 금융을 얘기했습니다. 국민을 사랑하고 신뢰하지 않고서는 기본금융, 기본소득 생각할 수 없습니다. 저는 이재명이 눈물로, 호소로, 가슴으로 울면서 여러분들께 호소, 호소하는 걸 여러 차례 봤습니다. 내가 권력을 잡으려고 대통령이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할 수 있게, 정말 일 잘하는 일꾼으로 일할 수 있게 대통령을 만들어 달라고 호소하는 걸 여러 차례 봤습니다. 정말 진정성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청년들 정말 힘듭니다. 집이 없어서 애를 낳고 살 집이 없어서 애를 못 낳겠다고 합니다. 취직이 안 됩니다. 취직이 안 되면 꿈을 꿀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나라 출산율도 많이 낮잖아요. 정말 우리 청년들 잘해줘야 아이, 아이 낳고 행복한 나라를 만듭니다. 그리고 우리 노인 빈곤율도 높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우리 노인들에게도 신경 많이 쓴다고 했습니다. 공약들마다 이재명은 진정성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우리나라 달라질 것 같지 않습니까?
도대체 윤석열이 말하는 정권교체, 누구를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정권교체를 합니까? 입만 열면 엉터리 얘기하고 나오는 대로 뭐 민주당이 부패를 했다고 하는데 아무 근거도 없이 그런 얘기만 합니다. 선동만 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어떻게 이 대한민국을 끌고 나갈 수 있겠습니까? 이재명 후보가 얘기하는 거는 그분은 정말 오랫동안 고민하고 준비한 것입니다. 성남지사, 도지사 하면서 십 년 넘게 준비해온 정책과 시대정신입니다. 여러분이 이재명을 뽑는다면 여러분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 좋은 정책, 그 좋은 생각들 다 펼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재명 꼭 돼야 되겠죠? 네, 여러분, 우리 박근혜 전 대통령, 대통령 하다가 하는, 할 때 우리 얼마나 고생했어요. 예? 촛불 들고 광화문에 얼마나 나, 나가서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만약에 윤석열 후보가 되면 우리 일 년 동안 또 일 년 만에 또 그, 그거를 해야 됩니다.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일 년, 이 년이 우리한테 너무나 소중하고 막중한 시기인데 그런 걸로 또 허송세월을 보낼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이재명을 대통령을 시키면 우리한테는 새로운 세상이 펼쳐질 거라고 저는 여러분께 약속을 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재명 그분이 얘기하는 거 정말 많이 듣고, 아, 이분이야말로 대한민국을 새로운 세계 오 대 강국으로, 그리고 누구나 다 행복할 수 있는 나라로 만들겠구나. 제가 그거를 느꼈거든요. 여러분도 느끼셨죠? 네, 제가 지금 소리는 못 지르지만 <laughs> 우리 이재명 후보가 이번에는 꼭 대통령이 돼야만 합니다. 그래야 우리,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가 생깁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재명 대통령 만들어 주, 주실 거죠? 자, 그럼 이재명! 이재명. 여러분, 저 그만하겠습니다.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여러분, 이재명을 위해서 꼭 투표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